자, 이곳 정선에서 펼쳐지는 대회 일 일차 이제 어, 힘차게 한번 달려볼 텐데요. 먼저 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부터 만나보시죠.
자, 여자 백 미터는 예선 결승으로 바로 이어지고요.
네,
어, 중학교 또 남자 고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남녀는 선수가 많이 출전하다 보니까 이제 준결승 경기를 거쳐서 결승 경기에 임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맨 먼저 결승전 경기로 여자 고등학교 백 미터 결승 경기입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자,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는 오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다원 선수인데요.
오랜만에 나왔죠?
네,
이다원 선수. 어, 춘계 중구 육상대회 때 이다원 선수가 올해 시즌에 서막을 알리는 금메달을 땄었죠.
네,
그때 당시 기록이 이제 십이 초 일일인데, 어, 그 이후에 제가 볼 때는, 어, 세 번째, 오늘 이제 세 번째 본인이 참가하는 대회입니다.
네. 자, 춘계대회와 케이비에스배 대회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로 어, 전국대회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다원 선수이고, 뭐 이은빈 선수를 제외한 올 시즌 탑 파이브 랭커들이 모두 대거 출전을 했습니다.
네, 지금은 이제 전서영, 삼 레인의 전서영 선수인데, 네, 경명여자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이죠.
네.
전서영 선수 최고 기록도 십이 초 일오입니다.
예. 자, 일 레인이 어, 비어있네요. 자, 이 레인부터 소개해드리죠. 경북체육고등학교 서예림.
네, 십이 초 이팔의 기록을 갖고 있는 서예림 선수입니다.
예. 자, 삼 레인입니다. 경명여자고등학교 전서영.
십이 초 일오, 어, 베스트 기록입니다.
네, 사 레인에서 뜁니다. 남항고등학교 진수인.
이은빈 선수 이어서 두 번째로 여자고등학교에서 기록이 좋아요. 십이 초 영팔,
네. 오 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 이다원.
십이 초 일일.
자, 그리고 육 레인 전남체육고등학교 신규리 선수 준비합니다.
네, 신규리 선수는 이백 미터가 주종목이죠. 백 미터는 십이 초 삼영.
네. 자, 그리고 칠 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유영은 선수입니다.
유영훈 선수가 올해 좋아요. 십이 초 삼이.
마지막 팔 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 최지현 선수까지.
네, 최지현 선수도 고등학교 이 학년이거든요. 최고 기록은 십이 초 이구입니다.
네.
자, 올해 시즌 기록을 보면은 사 레인의 남항고등학교 진수인 선수가 제일 빠르고요. 두 번째가 오 레인의 서울체육고등학교 이다원이고요. 세 번째가 경명여자고등학교 삼 레인의 전서영 선수입니다.
예.
자, 오늘의 컨디션. 자, 오늘은 어떤 경기를 펼칠지. 자, 이다원 선수는 아주 오랜만에 경기장에 지금, 어, 출발 준비를 하고 있고요.
그렇습니다. 올 시즌 춘계대회 금메달이 있었던 이다원. 자, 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. 출발했습니다. 자, 시작과 함께 삼 레인이 치고 나옵니다.
자, 진수인 선수가 스타트가 좋았어요.
삼 레인 빠릅니다.
진수인.
삼 레인의 전소영.
자, 진수인 그리고 서예림.
자, 진수인 빠릅니다. 사 레인 진수인, 진수인 밀고 나옵니다.
진수인, 서예림.
쭉쭉 치고 나옵니다. 진수인 들어옵니다.
아오.
남항고등학교 진수인. 자, 회장배의 서막을 알리는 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 우승은 진수인 선수입니다.
네.
자, 올해 시즌에 진수인 선수는 어, 춘계 중고, 케이비에스배, 종별선수권, 익산 육상대회 모두 은메달을 했거든요.
네.
어, 이은빈 선수를 한 번도 이기지 못했죠. 오늘 이은빈 선수가 빠진 상태에서 어, 진수인 선수가 지난 유이십 선수권에 이어서 또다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.
그렇습니다. 남항고등학교 진수인 올 시즌 첫 번째 금메달, 경북체육고등학교 서혜림 선수 은메달, 그리고 경명여자고등학교의 전서영 선수 동메달을 차지합니다.
자, 오늘 첫 대회인데 풍속이 마이너스 영 점 구예요. 그러니까 맞바람 초속 영 점 구 미터를 맞바람을 안고 뛰었다는 거죠.
네.
만약에 뒷바람 영 점 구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 한 영 점 일 초 정도는 단축이 되는 그런 선수들의 스프린터였습니다.
예. 자, 역시 시작부터 사 레인의 진수인 선수 스타트가 아주 좋았는데요.
네, 그렇죠. 진수 선수 제일 빨랐고, 두 번째로 그 이 레인의 서혜림 선수도 스타트가 좋았는데 마지막에 진수인 선수가 올해 시즌에 금메달, 은메달, 아주 집에 메달을 많이 가지고 왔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자, 올 시즌 또 이번 대회의 첫 경기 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에서 가장 빠르게 레이스를 마무리했던 남항고등학교 진수인, 시즌 첫 금메달의 기쁨을 이곳 정선에서 안게 됩니다.